바디매오를 고쳐주신 예수님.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마가복음 십 장 오십이 절 말씀. 도와주세요. 저를 좀 도와주세요. 바디매오예요. 바디매오는 앞이 보이지 않았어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답답해. 머리카락이 헝클어져 있고 제대로 씻지 못해 냄새도 났어요. 낡은 옷을 입고 신발도 없이 이곳저곳 걸어 다녔어요. 바디매오는 삐뚤빼뚤 걸었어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배가 고파요. 먹을 것 좀 주세요. 그래서 여기저기 사람들에게 도움을 구해야 했어요. 그런데 어디선가 사람들의 소리가 들렸어요. 나사렛 예수님이다. 바디매오가 말했어요. 누구라고요? 예수님이시라고요? 대체 어디로 가야 하나요? 앞이 보이지 않아서 갈 수가 없어요. 저를 좀 데리고 가주세요. 제발 도와주세요. 하지만 아무도 바디매오를 도와주지 않았어요. 그러자 바디매오가 소리치기 시작했어요. 다윗의 자손 예수님! 다윗의 자손 예수님! 저를 불쌍하게 생각해 주세요. 바디매오는 예수님에게 들리도록 온 힘을 다해 소리쳤어요. 이리저리 다니며 큰 소리로 외쳤어요. 바디매오 옆에 있던 사람들이 꾸짖었어요. 좀 조용히 해요. 너무 시끄러워요. 하지만 바디매오는 더 크게 소리질렀어요. 다윗의 자손 예수님, 저를 좀 봐주세요. 저를 불쌍하게 생각해 주세요. 멈칫? 예수님이 가시던 걸음을 멈추셨어요. 예수님이 바디매오의 소리를 듣고 말씀하셨어요.
나를 부르는 저 사람을 불러오너라.
바디매오는 계속 소리치고 있었어요. 예수님, 예수님, 저를 좀 봐주세요. 도와주세요. 제발요. 사람들이 바디매오에게 다가가 말했어요. 바디매오, 예수님이 당신을 부르시니 어서 가보세요. 예수님이 나를 부르셨다고요? 예수님이 나를 부르셨어. 바디매오는 제자리에서 뛰며 기뻐했어요. 사람들은 바디매오를 예수님에게 데리고 갔어요.
바디매오, 여기로 오세요. 여기에요. 으쌰, 으쌰, 빨리빨리 예수님을 만나야 해. 삐뚤빼뚤 바디매오는 앞이 보이지 않았지만 사람들의 목소리를 따라 걸어갔어요. 온 힘을 다해 예수님에게 나아갔어요. 예수님 앞에 선 바디매오는 설레고 기쁜 마음으로 예수님을 불렀어요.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은 바디매오를 바라보시며 사랑이 가득한 목소리로 물으셨어요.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길 원하느냐?
바디매오는 망설임 없이 대답했어요. 예수님, 보기를 원합니다. 바디매오는 예수님이 고쳐주실 것을 믿었어요. 그런 바디매오의 믿음을 아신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가라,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번쩍 예수님이 말씀하시자마자 바디매오가 보게 되었어요. 보인다, 보여. 예수님이 보여요. 모든 것이 다 보여요. 와, 바디매오가 앞이 보인대요. 예수님이 바디매오를 고쳐주셨어요. 바디매오와 함께 있던 사람들 모두 기뻐했어요. 예수님은 바디매오를 고쳐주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우리를 고쳐주시는 예수님을 믿어요.